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강독 챕터 3 The Fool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본문 31페이지 세 번째 단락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Feast of Fools, 바보 축제라는 중세에 있었던, 프랑스 중세에 있었던 축제를 소개시켜줘서 그날은 모든 어떤 사회적인 관습을 다 바꿔서 해서 그러니까 바보를, 그러니까 억압되었던 바보를 이렇게 분출하게 시켜서 어떤 더 큰 혁명이나 봉기의 가능성을 좀 이렇게 줄어들게 하는 그런 사회를 유지시키는 기능으로서 축제를 열었다라는 그런 이제 내용을 했어요. 거기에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Today, 오늘날 The spirit of such Saturnalia, 여기 지금 Saturnalia가 Saturn이 우리 토성이죠, 토성. 토성스러운 건데 이거를 사전을 찾아보면은 이제 난장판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이게 어원이 어떻게 되냐면은 고대 로마에서 Saturn이 그러니까 사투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식으로 되는 건데 어쨌든 간에 이 Saturn인 거죠. 토성을 갖다가 이제 Saturn이라는데 이게 농경의 신이었어요. 농경의 신. 토성이 이 뭐지? 흙이잖아요. 흙. <laughs> 사원소 중에서 흙이죠. 농경의 신인데 그 Saturn 축제가 고대 로마에서 12월에 이제 모시던 축제였는데 바로 이게 카니발의 원조입니다. 아주 그냥 주지육림의 축제였다고 합니다. 진짜 막 그냥 술과 고기와 막 그 성과 막 그런 게 그냥 다 풀어 헤쳐지는 그런 모든 금기가 깨지는 그런 축제가 바로 Saturn 축제였고 그 Saturnalia가 거기에서 나온 그런 단어입니다. 오늘날 그런 난장판 축제의 정신은, spirit이니까 정신은 survives, 어디 어디에 살아있다. 어디에 살아있냐? Watered down form. Water down이 이제 물을 한번 이렇게 물이 싹 이렇게 아래로 내려간 거니까 뭐예요? 묽어진 거죠. 물을 탄 거니까 싱거운이란 뜻이에요. 싱거운 형식으로 남아있는데 form in carnivals such as 모모와 같은 그런 카니발에서 싱거운 형식으로 남아있는데 어느냐? Mardi Gras and Fastnacht and to a lesser extent in Halloween, New Year's Eve, April Fool's Day, circuses, parades, rodeos, rock festivals, and other events where a holiday spirit prevails. 여기 지금 그런 카니발의 정신을 계승한 여러 축제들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Mardi Gras 하면은 이게 뭐냐면은 불어예요. 불어. Mardi가 불어로 화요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gras 하면은 이제 뚱뚱한 이렇게 지방기가 있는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뚱뚱한 화요일이라는 뜻이죠. 뭐냐면은 부활절이 오기 전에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는 그 사순절 있잖아요. 사순이 40이라는 뜻이에요. 일순이 10이라는 뜻이니까 40일 동안 하는 금식이 이제 사순절인데, 그 사순절이 요즘은 그렇게 엄격하게 지켜지지 않았지만 중세에서는, 특히 초기 기독교에서는 아주 엄격하게 지켰다고 해요. 그래서 그 사순절이 시작하는 날이 이제 수요일이에요. 그날을 이제 재의 수요일이라고 부르는데 그 수요일 전날이 바로 화요일이겠죠. 그 화요일에 어마어마한 축제를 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화요일이 지나고 나면 이제 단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순절 기도를 하기 전에, 사순절 단식을 하기 전에 이제 마르디그라, 뚱뚱해지는 화요일. 실제로 그 프랑스에서는 그 주방에 있는 모든 기름기 있는 거를 다 제거하는, 다 먹어버리는 그런 거에서 유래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축제인데 지금까지도 불어권에서는, 그리고 미국에서도 이제 프랑스 이민자들이 넘어올 때 되게 갖고 와서 미국에서도 이 마르디그라를 아주 성대한 축제로 그렇게 연다고 합니다. 그리고 파스티나트는 그 독일어권이겠죠. 당연히 딱 봐도 독일어처럼 생겼죠. 이게 사육제예요. 사육제. 우리가 그 왜, 예, 뭐 동물의 사육제 이럴 때서 했던 그 사육제가 바로 그냥 카니발이죠. 예. 예, 그걸 독일어식 표현입니다. 역시나 이 사순절 전에 하는 광란의 축제인데 역시 독일어권에서는 파스트나트라고 부르고 이제 프랑스어권에서는 마르디그라라고 불렀던 거죠. 그런 water down된 그런 카니발의 형식으로 남아있고, 그리고 to a lesser extent, 좀 더 적은 범위에서, 그나마 마르디그라나 파스트나트는 조금 카니발스러운데 조금 더 적은 범위 내에서 할로윈으로도 남아있고 New Year's Eve, 뭐예요, 새해 전야의 축제로도 남아있고 April Fool's Day 어떤 만우절로도 남아있고, 그리고 서커스, 퍼레이드, 로데오 경기, 그 다음에 락 페스티벌, 그리고 other events, 그리고 다른 여러 이벤트들, 어떤 이벤트들이냐, where a holiday spirit prevails. 그러니까 축제라기보다는 holiday, 휴일 개념이 spirit prevails, 훨씬 더 강한 그런 어떤 이벤트들로 아직까지 남아있다. 이런 카니발의 전통이, 이런, 그러니까는 바보들의, 우리 내면의 바보를 혹은 사회적으로 어떤 억압되었던 바보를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바로 이때 이렇게 남아있다. 대표적으로 만우절 때 많이 하는 것 같네요, 진짜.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광란의 축제가 특별히 있지는 않은데 외국에서는 축제할 때 정말 내일이 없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놀죠. 예.
The recent eruption in our culture of black magic. 최근에 the recent eruption, 최근에 어떤 그 분출인 거죠. eruption이 분출이니까 in our culture, 우리 문화권에서 of black magic, 흑마법의 문화와 흑마법과 and increased interest, 그리고 관심이 이렇게 증가되고 있어요. 뭐가? The activities of witches and warlocks. 마녀와 그리고 뭐 요술쟁이 혹은 뭐 마법사의 활동에 대한 그런 관심이 증가하는 것은 indicates, 나타낸다. 뭘 나타내냐? That we need to include. 우리가 뭐뭐를 포함시켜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나타낸다. 뭘 포함시켜야 되냐? The irrational in more acceptable ways. The irrational. 그러니까 비이성적인 것들인 거죠. 바보죠, 바보 결국. 비이성적인 것들을 in more acceptable ways. 좀 더 수용 가능한 방법으로 포함시켜야 한다라는 그런 것을 나타낸다. 아, 이 지금 문장은 되게 그냥 툭 던졌지만은 굉장히 현대 문화에 대해서 많은 거를 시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저도 대학원을 나오고 뭐 이런 상담계에, 그리고 제 이제 동료들이죠. 대학원 동기들이 상담계에 있은 지 이제 한 20년쯤이 돼가는데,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많은 얘기들을 해요. 우리 이 동시대의 어떤 심리적 특성은 무엇일까? 혹은 정신병리적 특성은 무엇일까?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이런 여기에 대한 어떤 그런 시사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담을 시작한 초기에는, 그러니까 20세기에서 21세기로 막 넘어올 때쯤이었죠. 그때는 약간 neurosis, 그러니까는 신경증적인 특징도 많았고, 그러니까 우울증이죠. 예, 신경증적인 특질도 많았고, 그 다음에 뭐 강박 아니면은, 그러니까는 사이코시스로 간다고 해도 강박이나 편집 뭐 이런 거였나라고 하다가, 그게 어느 순간 좀 약간 좀 자폐적인 성향들이 있는 것 같다라고 하다가, 그게 좀 가다가 거의 이제 조현병이라고 하는 그런 식의 완전히 그냥 자기만의 세계에 갇히는 다른 세상에 사는 그런 걸로 갔다가, 요즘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면은, 아, 이게 결국 굉장히 narcissistic하다. 그러니까 너무 자기애적이다, 모든 것이. 그러니까 너무 egocentric한 거죠. 자기 중심적인. 이게 뭘까, 뭘까 하는데, 이게 바로 너무나 그 바보의 기능, 우리 내면의 바보 있잖아요. 그거를 억압하고 계속 사람들 눈치를 보고 어떻게 해야지 뭐 내가 튀지 않을까, 어떻게 해야지 이 대세에 따라가는 걸까, 뭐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하면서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바보를 너무 억압을 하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결국은 그 바보의 섀도우에 사로잡힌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어떤 바보의 이상한 섀도우인 narcissistic한 면들이 너무 분출이 되고 있는 게 참 걱정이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그런 이제 금기를 깨고자 하는 게 이제 바보의 기능이잖아요. 사회적 금기를 깨는 게. 그래서 이제 흑마법이나 어떤 witchcraft, 마녀의 활동 이런 거에 대한 그 금기에 대한 도전, 관습에 대한 도전으로서의 관심은 저도 너무나 인정하고 그리고 저도 많이 하고 싶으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위치, 마녀들은 대대로 어떤 억압받는 자들, 희생된 자들을 좀 대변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 마녀와 나를 동일시 해준다는 거는 약자들과 내가 연대를 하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그 역시 인정을 합니다. 근데 거기까지 해야지 이게 더 나가면 더 나가서 정말로 흑마법에 빠지면은 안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이 오컬트 있잖아요. 타로도 마찬가지고 오컬트를 너무나 그 흑마법과 동일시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걱정이 돼요. 이 흑마법이라는 게 자기의 욕망에 굉장히 솔직하고 그리고 그 욕망을 추구하겠다라는 어떤 선언이 담겨져 있거든요. 근데 이 오컬트는 마음 공부였었고 특히 이 egocentric한 거, 나를 중심으로 한 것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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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버리는 아주 그 수준이 높았던 어떤 마음 공부를 오컬트라고 불렀었죠. 그 오컬트는 전통적으로 가장 지적인 사람들의 학문이었어요. 근데 요즘 그렇게 뭘 공부는 하려고 안 하고 뭔가를 소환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하고 접신을 하고 <laughs> 그런 데에만 관심이 있지, 이 철학과 종교와 이 인문과 교양을 공부하는 데는 관심들이 없어요, 다들. 그래서 자기 성찰을 하는 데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이게 저도 잘하겠습니다. 저도 잘해야 되는 게 맞죠. 그래서 제 내면의 바보를 인정하고 그 바보가 잘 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북돋아주고, 그러는 한편 그 바보와 함께 살면서 또 이렇게 공부를 하는 그런 삶을 중도, 중용, temperance를 잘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단락 시작하겠습니다. There are many less dramatic possibilities for admitting the fool into our lives. <clears throat> 자, into our lives. 우리의 삶 속으로 the fool, 바보를 admitting, 받아들이는 less dramatic possibilities, 좀 덜 극적인 가능성이 많이 있다. 지금까지는 너무 극적이었잖아요. 막 카니발을 하고 막 미친 듯이 놀아 제키고 이런 너무 극적이고 일상생활을 좀 뒤흔드니까 less dramatic하게 하는 그런 방법들을 좀 보도록 하죠. One of these, 자, 그것들 중 하나가 is to admit freely to our own foolishness. 우리 자신의 바보스러움을 admit freely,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것이다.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죠. Whenever we are able to do this in a conflict situation, 그러니까 갈등 상황에서 whenever we are able to do this, 이것을 우리가 할 수 있을 때마다 the result is disarming. 그 결과는 disarming. arm이 무기를 드는 거잖아요. disarm이니까는 무기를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갈등 상황에서 우리의 바보를 받아들일 때마다 disarm, 그러니까는 무기를 내려놓게 된다. 그러니까는 싸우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Meeting with no resistance, 저항 없이 만나게 되면 resistance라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는 바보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바보들끼리는 싸움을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는 바보가 아니라 쟤는 뭐야 하면서 이렇게 막 뭔가 저항감을 갖고 만나는 게 이제 바보가 없이 만나는 거고 바보가 있게 만나는 게 이제 resistance, 저항 없이 만나는 거죠. 저항 없이 만나게 되면 antagonism, 적대감은 falls on its face, 실패하다, 엎어질 것이다. And one's adversary, 그리고 우리의 적은 is left, 남겨진다. 어떻게 남겨지냐? Making a fist at thin air. 허공에 주먹질을 혼자 해댈 것이다. 우리 적이. 그러니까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싸울 일이 생기면 그냥 바보처럼 굴면 된다라는 그런 말들인 거죠, 지금 이게. More significant, 더욱 중요한 것은 the energy we ourselves formerly spent defending our own stupidity. The energy, 그러니까 우리, 에너지, 그러니까 우리가 formerly 예전에 spend 썼던 그 에너지, 뭐 하느냐고 defending our own stupidity. 우리의 어리석음을 방어하느냐고 썼던 그 에너지가 is now freed. 이제 해방이 되어서 for more creative use. 더 창조적인 사용에, 예, 창조적인 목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냥 내가 바보인 걸 인정하면 편한데 그걸 인정을 안 하고 그냥 그걸 방어를 하려고 용을 쓰고 있는 거죠. 용을.
Whenever one protagonist can open his heart, protagonist가 주인공이죠. 어떤 주인공이 open his heart, 자신의 가슴을 열 때마다 뭐려고? To admit the fool, 그 바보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자신의 가슴을 열 때마다 it usually happens that hostility is dissipated in laughter. 적대감이 hostility, <laughs> 적대감이 dissipated in laughter. 웃음 속에서 그냥 산화돼 버려요. 흩어져 버려요. 흩어져 버린다. And all parties, 그리고 모든 당사자들은 to the conflict, 그러니까는 그 갈등의 모든 당사자들은 end up, 뭐뭐로 막을 내린다. 끝내버린다. Shaking their heads, 자신들의 머리를 흔들면서 끝낸다. With Puck. Puck은 셰익스피어의 한여름밤의 꿈에 나왔던 그 trickster 이름이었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죠? 펍과 함께 머리를 흔들면서 끝난다. The foolishness of mortal man. Mortal man이 뭐예요? 결국 필멸적 인간이니까는 불완전한 인간인 거죠. 불완전한 인간의 foolishness, 어리석음에 대해 퍽과 함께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면서 막을 내리게 된다라는 거죠. 아, 우리가 다 이렇지 뭐 하면서 아유, 우리 어디 가서 막걸리나 한잔 합시다. <laughs> 그러면서 끝난다는 거예요. 예. All in all, 대체로 the fool, 바보는 is a good character. 좋은 캐릭터다. 뭐 하기에? To consult, 의논하기에 좋은 상대라는 거예요. Whenever we find that our best laid plans have gone askew. 우리가 best laid, 아주 그냥 최선을 다했던 그런 플랜, 계획이 have gone askew, 삐뚤어져 버렸을 때, 삐뚤어져 버렸을 때마다 의논하기에 아주 좋은 상대라는 거예요. 바보가. Leaving us hopelessly adrift. 그리고 그 계획이 삐뚤어져 버려서 아무 희망이 없이 표류하게 되었을 때 그때 바보한테 의논을 하면 좋다. At these times, 이런 시기가 됐을 때 if we listen, 우리가 들을 수 있다면, 그러니까는 우리가 뭐예요? 그러니까 조용히 앉아서 조용히 듣는다는 게 뭐예요? 떠들지 않고 듣는다는 건 이제 수용을 하겠다는 거죠. 우리가 들을 수 있다면 we can hear, 우리는 들을 수 있을 것이다. Him say, 그가 말하는 것을 뭐라고 말해요? With a shrug, 어깨를 으쓱하면서. 바보니까 바보는 심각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보는 어깨를 그냥 으쓱하면서 바보야, 나 다 망했어. 완전 망했어. 망하고 망했어. 라고 했을 때 바보는 그냥 어깨를 으쓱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할 거예요. He who has no fixed goal, 정해진 목표가 없는 사람은 can never lose his way. 절대로 길을 잃을 수가 없지. 이게 뭐예요?
돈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돈을 잃을 일이 없지. 혹은 직장이 없는 사람은 절대로 잘릴 일이 없지. 바보 같은 말이죠, 정말. 그러나 진실이기도 해요, 이게. 그쵸? 예. 수중에 한 푼도 없는 사람은 망할 일이 없죠. 예. 여기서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죠. 진짜 바보의 조언이네요. 예. 자, 한 문단만 더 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죠. <clears throat> As mentioned earlier, 앞서 언급했듯이 there are many versions of the tarot. 타로에는 여러 버전이 있다. Several examples of the tarot fool. 타로 바보 카드의 몇몇 예들이 are presented here. 여기에서 예시되었는데, 제시가 되었는데, because 왜냐하면 each of these, 이 카드들 각각이 dramatizes an important side of his complex personality. 예, 그러니까 여기서 예로 들어준 그런 카드들이 이 바보의 complex personality, 아주 복잡한 성격의 important side, 아주 중요한 측면을 dramatize, 보여주기 때문이다. 극화하기 때문이다. 지금 뭐 마르세유 타로 당연히 나왔고 웨이트 타로도 나왔고 그다음에 그 뭐 프랑스 deck도 나왔고 뭐 그랬죠. 근데 여기 또 하나의 또 deck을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 The first of these, 이 중 첫 번째는 an old Swiss card, figure 5, 그림 5에 나와 있는 고전 스위스 타로 카드인데 shows him. 근데 이 스위스 고전 타로에서는 어떻게 바보를 보여주냐면은 as puer aeternus, 이게 라틴어예요. 라틴어. 라틴어로 무슨 뜻이냐면은 eternal boy, 영원한 소년이라는 뜻이죠. 예. 예, 영원한 소년을 보여준다. A youth of immortal vigor. 그러니까 불멸의 활력을 지닌 젊은이로 보여준다. Several centuries old. 수백 살 먹은. 예, 그쵸. 이 스위스 타로가 만들어진 지 수백 살이 됐겠죠. 다음 장에서 그 스위스 타로를 보도록 하죠. 네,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그냥 뭐 봤을 때는 흔히 나오는 바보 같네요. <laughs> 보죠. His wands. 그의 지팡이는 suggests. 뭐뭐를 암시한다. 뭘 암시하냐? Papageno's magic flute. 파파게노의 마술피리를, 마법피리를 암시한다. 파파게노가 뭐냐면은 그 모차르트의 뮤지컬이 아니지. 오페라죠, 오페라. 마술피리 있잖아요. 모차르트가 만든 정말 그 유명한 오페라죠. 그 왜 밤의 여왕의 아리아 있잖아요. 뭐 따라라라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라라라 따따따따따따따 하는 <laughs> 감히 흉내도 낼 수 없는 그 밤의 여왕의 아리아가 나오는 그 오페라죠. 거기에 그 주인공을 쫓아다니는 그런 광대 같은 역할이 하나 있어요. 역시 trickster죠. 예. 그 파파게노가 가지고 있는 그 마술피리를 연상시킨다, 암시한다. Which could set his enemies dancing. 예, 근데 이 마술피리를 불면은 그의 적들을 춤추게 하고 thus dispelling their wrath. 그들의 분노를 몰아낼 수 있는 그런 마술피리인 거죠. 예, 그 파파게노하고 이제 주인공인 왕자가 있는데 그 왕자가 이제 어떤 위험에 몰아닥칠 때마다 이 피리를 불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 위험을 빠져나가죠. Surely, 확실히, 예, surely a fine way to avoid disharmony and war. 불협화음과 disharmony, 불협화음과 and war, 전쟁을 avoid, 피하는 fine way, 아주 좋은 방법이 분명하다. If we can but catch the tune. 우리가 그 catch the tune, 선율을 맞출 수만 있다면은. 그렇죠. 전쟁을 벌이고 싸우는 것보다야 피리를 불어서 음악으로서 이렇게 예, 평화를 갖고 오게만 하면은 너무 좋죠. 예. 자, 여기에 대한 설명은 다음 문단에 계속 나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다음 시간에 이 설명 이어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